네, 반갑습니다.
예.
네, 조금 전 그 질문에 약간 연결되는 그런 건데요.
예.
그 스님께서 제가 사실은 어, 알고 있던 그 위빠사나랑 사마타의 개념이 조금 제가 좀 약간 헷갈리고 했었는데 오늘 강의를 통해서 어느 정도 조금 감을 잡, 감을 아직은 못 잡았겠죠?
예.
<laughs> 네, 그렇긴 한데 그 사람마다 그러면 약간 어, 성향상 특징성으로 이렇게 사마타를 먼저 해야 될지 위빠사나를 먼저 해야 될지 혹시 배우는 순서가 혹시라도 있을지 같이 아, 네.
음. 근데 그건 같이 가는 겁니다. 같이 동시에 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흔히 우리가 아나파나사티 호흡 명상이라고 하잖아요. 나중에 배울 거지만 들숨과 날숨, 이게 사마타 수행이 아닙니다. 여기 사마타 위빠사나가 들어있는 겁니다. 사실은 여기에 아까 덕행과 사마타 위빠사나가 다 들어있어야 되는 겁니다. 불교 수행이라면 그게 무조건 다 들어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불교 수행이라는 게 우리가 부처님께서 사성제에서 보면 딱 이게 기본 불교 수행의 스탠다드예요. 모르면 사성제에 돌아가서 이걸 우리가 잘 살펴보면 나머지 해결책이 다 나와요, 여기서. 근데 사성제에서 보면 불교 수행이라는 게 팔정도잖아요. 팔정도가 불교 수행이고, 팔정도는 불교 수행이라면 팔정도 요소를 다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뭐 한 네 개만 하거나 세 개만 하거나 다섯 개만 이러면 안 돼요, 이게. 그 요소가 다 갖춰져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팔정도를 이게 세 가지로 분류하면 계정혜 사막이거든요. 계와 사마타 위빠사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호흡 명상을 할 때 그러면 그게 어떻게 그러면 계정혜를 다 담고 있는가? 호흡 명상할 때도 바탕은 뭐냐면 덕 있는 삶에서 계를 지키는 게 기본 삶의 베이스가 돼야 되는 거야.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남들한테 피해주지 않고 어, 여유 있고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건 기본이 돼야 되는 거예요. 거기 얘기하지 않아도. 만약에 아나파나사티 호흡 명상할 때도 이게 기본이 됐죠. 그 다음에 그러면 사마타적인 요소는 어떤 것이냐? 결국은 뭐냐면 목적은 괴로움의 원인인 탐진치, 갈애, 번뇌를 버리는 게 어쨌든 팔정도의 목적이고 계정혜 사막의 목적이에요. 사마타 위빠사나의 목적이에요. 근데 접근 방식이 다른 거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계의 측면, 덕행의 측면은 뭐 덕 있는 삶을 사는 거, 윤리적인 삶을 사는 거, 절제된 삶을 사는 거. 이게 하나의 축이고, 그러니까 괴로움의 원인인 갈애와 탐진치를 버리는 하나의 요소고, 그럼 사마타적인 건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인가? 이것도 목적은 똑같죠. 결국은 괴로움의 원인은 갈애를 버리고 탐진치를 버리기 위한 것인데, 사마타적인 방식은 호흡 명상에 있어서 들숨과 날숨을 아는 측면이에요.
들숨과 날숨을 알잖아요. 들숨과 날숨을 알면서 이런저런 번뇌가 일어나 틈이 없어지고 그걸 통해서 끊임없이 달리던 마음이 이 자리에 멈추는 거야. 이 자리에 멈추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마음이 고요하고 밝아져요. 마음이 깨어나요. 그리고 여기서 행복감이 생겨요. 이러면 삼매가 개발돼요. 마음이 강력해지고 밝아져요. 그리고 이 상태가 어떠냐면 마음 챙김이 강해지는 상태예요. 마음 챙김은 어디 생기냐? 마음의 멈춤에서 생기는 거예요. 마음이 명상 주제를 호흡, 호흡을 안, 호흡을 쫓아가는 게 아닙니다. 호흡을 통해서 여기저기로 달리던 마음이, 멀리로 달리던 마음이 이 자리에 멈추는 과정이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그 바로 탐진치와 번뇌를 가라앉히고, 이 사마타적인 측면이에요. 근데 우리가 수행을 하다 보면 알겠지만 호흡을 알잖아요. 아, 호흡으로 돌아가 돌아가 이렇게 해서 안 될 때가 있어요. 번뇌가. 이런저런 잡념이라는데 이게 막 번뇌가 그냥 호흡으로 돌아간다고 안 없어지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그럴 때는 이거는 그냥 호흡만 아는 게, 아는 걸 통해, 통해서 번뇌를 버리기가 쉽지 않은 거야. 호흡만 아는 게 이게 이때는 번뇌를 버리는 효과적인 방법이 아닌 거야. 이때는 전략을 달리 쓰는 거야. 왜? 별 효과가 없으니까. 어, 어떻게 전략을 쓰냐? 야, 이거는 반조를 통해 이걸 없애는 거야. 마음속에 막 어디 꽂혀있는 생각이 있다. 뭐 누구, 누구하고 싸웠는데 그 싸워서 하, 기분 나쁜 생각이 계속 있어서 내가 호흡으로 돌아가려고 해도 안 된다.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호흡으로 돌아가서 안 되니까 그때는 이 마음을 지켜보는 거야. 아, 내가 누구한테 화 때문에 저 사람한테 싸워서 화가 나가지고 내가 이게 명상이 안 되네. 근데 돌이켜보는 거죠. 아니, 근데 화가 났는데, 근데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내가 괴로운 거는 내가 괴롭네. 내가 저 사람한테 안 좋은 얘기 들어서 내가 피해를 받고, 거기다가 내가 지금 이걸 계속 가슴에 품고 있으니까 더 내가 더 피해를 보네. 내가 왜 나, 나를 이렇게 괴롭혀? 굳이 내가 내 괴로운 생각을 내가 움켜쥘 필요가 없잖아, 이게. 그래, 이걸 이 생각만 놓아버리면 난 편한데. 그게 나한테 도움이 되잖아. 뭐 이렇게 가르칠 수 있잖아. 만약에 그게 만약에 내 마음에 가슴에 깊이 꽂히잖아요. 그러면 그런 화났던 생각, 괴로운 생각이 순식간에 사라진단 말이죠. 뭐 때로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막 번뇌, 뭐 생각에 잡혀있다. 그럴 때 자기 마음을 잘 살펴보는 거죠. 야, 이거는 이, 이 내가 엄청 복잡하고 괴로운 생각이 나는데 이걸 눈 떠서 한번 보는 거죠. 누가 날 괴롭힌 사람 있나? 아무도 없잖아.
이걸 꺼내보려고 하니 꺼내볼 게 있나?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왜 괴로워해? 이걸 실체가 없는 건데 생각이. 예를 들면 이렇게 가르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서 아 정말 이거 아무것도 없구나. 그냥 내가 거기에 정말 그 환상에 사로잡혀서 내가 스스로 괴롭히던 거지, 환상에서 빠져나오면 괴로워할 이유가 전혀 없네. 이러면서 내가 스스로를 가르치잖아요. 그게 가슴이 꽂히잖아요. 그러면 그, 그 생각이, 그 번뇌가 싹 사라지게 돼 있거든요. 가르, 이, 법을 통해서 반주하고 가르치는 거죠. 이해를 통해 놓아버리는 거예요. 명상하지 않을 때 그럴 때 많잖아요. 그죠? 이상한 생각에, 괴로운 생각에 사로잡혔을 때, 어? 정신을 차려가지고 내가 왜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왜 괴로운 생각을 하고 있어? 할 때 정신이 번쩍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겁니다, 이게. 위빠사나가. 근데 이것도 이렇게 해야 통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게 위빠사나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건 동시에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 하면 되나요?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는 또 그냥 호흡을 알면서 이렇게 또 가야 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나파나사티를 할 때도 기본적으로 들숨과 날숨을 아는 수행이지만 여기에는 사마타적인 측면과 위빠사나적인 측면이 동시에 들어가 있는, 그리고 그 바탕은 바로 덕행, 계의 측면이 깔려 있는 거야. 이 세 가지, 세 가지가 적절하게 잘 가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는 바로 팔 정도가 다 들어있는 거야. 바른 견해가 바탕, 여기서는 또 바른 견해가 바탕이 돼 있어요. 그 법에 대해 좀 알아야 돼요. 이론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마음 쓰는 방법을 아는 거죠. 정견과 정사유. 뭐 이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팔 정도 요소가 있어야 된다는 것은 정견이 그런 겁니다. 바른 견해입니다. 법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되는 거죠. 법에 대한 바른 이해 여러 가지 측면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아, 만약에 이제 욕심을, 아, 괴로움의 원인은 욕심이니까 욕심을 버리고 만족해야 된다는 것들 기억하고 있는 것도 법에 대한 이해예요. 예를 들면 바른 견해예요. 우리가 사성제를 알고 뭐 연기를 알고 이것만 바른 견해가 아니에요. 때로는 아, 긴장을 하면 욕심이 생겨 긴장을 풀어야 되는 이걸 아는 것도 바른 견해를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 쓰는 방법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바른 견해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게 또 바탕이 되고 있어야 돼요. 정사유가 뭐냐 하면 그 바른 생각이 아니라 바른 의도를 가지는 거예요. 그 뭐냐? 어, 놓아버리고 부드럽고 친절한 태도가 바로 바른 정사유예요. 사실은 바른 마음가짐이에요. 그러니까 수행할 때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나파나사티를 할 때도.
놓아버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나빠나 사띠를 통해서 호흡 명상을 통해서 뭔가 얻어지는 게 있죠. 마음도 편해지고 고요해지고 행복해지고 이런 게 있죠. 하지만 수행할 때는 전부 뭐, 뭔가 바라는 게 아니라 놓아버리는 마음을 가지고 하는 거죠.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서 하는 거죠. 그런 훈련을 하는 거야. 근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해야지 얻어져요. 바라고 하면 아무것도 안 얻어집니다. 그러니까 희한한 거예요, 불교 수행. 그래서 힘든 거예요. 좋은 게 있는데 좋은 걸 얻으려는 마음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얻어진다는 걸 알지만 수행할 때는 그 욕심을 버리고 하는 거예요. 어떤 이런 게 바른 태, 바른 어떤 이제 마음가짐이에요. 정사유에 해당하는. 그리고 부드럽고 친절한 태도. 수행할 때도 거칠게 내가 막 거칠게 막 내 마음을 다룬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정사유가 아닌 거예요. 부드럽고 친절하고 자애로운 태도를 가지고 수행을 하는 거. 그 정어, 정업, 정명 전부 이제 계의 측면이죠. 말도 부드럽게 하고 친절하게 하고, 아, 바르게 행동하고 나쁜 짓 안 하고, 또 그 생계를 가질 때 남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정당한 생계를 하고, 예를 들면 이런 요소들이 사실은 다 갖춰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나빠나 사띠 호흡명상 할 때조차도. 그게 계정의 사막을 다 갖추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사실 불교 수행이라는 게 그 법에 대한 이해가 총체적으로 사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단순한 이해가 아니라 실제 마음을 쓰는 방식인 거예요. 여러분들 운동 같은 거 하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탁구를 친다 하잖아요. 탁구. 탁구 칠 때 그냥 아, 단순하게 아, 탁구, 탁구 그 그냥 공이 넘으면 쳐서 넘기면 되지, 이게 아니잖아요. 탁구를 칠 때 탁구를 익히다 보면 내 몸에 익힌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어요. 어떨 때 커트를 해서 스핀을 줘야 되고, 어떨 때 이걸 그냥 스매싱을 해야 되고, 어느 정도 힘을 줘야 되고, 어떤 스텝을 취해야 되고, 다양한 기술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 걸 다 기초부터 해서 익히고 나야지 이제 탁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되는 거잖아요. 운동조차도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몸에 탁구에, 탁구를 어느 정도 잘 치기 위해서 필요한 익혀야 될 어떤 기술들이 있단 말이죠. 몸을 쓰는 기술들이죠. 그죠? 다른 운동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이건 배우지 않으면, 배우고 훈련하지 않으면 그런 기술이 익혀질 수가 없잖아요. 마음도 똑같은 거예요. 마음도 그냥 놔두면 안 되는 거예요. 운동 배우듯이 탁구를 전혀 못 치던 사람이 어떻습니까? 탁구를 잘 치려면 기초부터 배워서 연습하고 실전을 게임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점점 기술이 익혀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배우지 않은 사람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의 어떤 기술을 갖게 되잖아요.
마음도 똑같은 거예요. 마음, 불교 수행이라는 것도, 명상이라는 것도 탁구의 기술을 배우는 것처럼 마음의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마음을 섬세하게 어떻게 다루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기초부터 배우고 연습하고 실전 뛰고 또 배우고 교정을 받고 이 과정에서 점점 점점 마음을 섬세하게 다루는 마음의 기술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탁구 같은 경우에도 자주 오래 치다 보면 어떻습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죠. 공이 오면 자기가 알아치는 거예요. 그죠? 공이 오면 생각하지 않습니다. 탁구에 어느 정도 친 사람들은 이걸 커트를 칠지, 아, 드라이브로 칠지, 스매싱을 할지, 짧게 넣을지, 길게 넣을지 생각 안 합니다. 생각 안 해도 그 기술이 저절로 나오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 가는 겁니다, 마음을. 근데 그게 한 번에 되냐? 아니잖아요. 운동할 때와 똑같아요. 그걸 다 배우고 연습하고 반복하고 또, 또 뭐 잘못된 게 있으면 교정받고 그 과정에서 운동을 익히는 것처럼 명상이라는 것도 불교 명상이랑 똑같습니다. 마음의 운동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기초기술 몇 가지 배운 겁니다. <laughs> 기본, 기본 명상이란, 불교 명상이란 운동의 원리랄까, 그리고 기술들 몇 가지 배운 거예요. 기-, 가장 중요한 기술을 배운 거예요. 기술 배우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냥, 아, 머리로 하면 됩니까? 아니, 운동이라니까, 이게. 되지 않습니다. 그죠? 탁구장에 가면 어떻습니까? 똑같은 자세 계속 반복합니다. 그죠? 하, 계속 막 드라이브 치고 계속 반복해 쳐요. 커트 계속 치고 스매싱 계속 하잖아요, 이게. 서브 연습 계속 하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점점 점점 그, 그런 감각을 익히게 되잖아요. 그리고 몸에 습관이 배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탁구 실력이 늘어 있잖아요. 불교 명상도 딱 그렇게 해야 됩니다.